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 하면 느낌입니다. 느낌하고 감정이 어떻게 다르냐 하면요. 우리가 미술관에 가서 명화를 보면 우리가 이제 그때 감상한다 그러잖아요. 그때 느낌이 생기잖아요. 느낌은 욱 하고 올라오는 겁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면서 욱 하고 올라오면서 그 사람의 영향 무드가 일주일 동안 갈 수 있어요. 아름다운 그림이나 아주 좋은 장면을 보면 며칠, 심지어 뭐 몇 년을 가는 장면도 있어요. 머릿속에. 그게 느낌입니다. 우리가 해외여행을 다녀보고 학습 탐사를 가면 그 석양이나 아름다운 장면은 몇 년을 가요. 그게 느낌의 세계인데 그런 느낌을 매일 책을 볼 때, 매일 사람 만날 때 그 느낌을 만들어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야말로 창의성의 고속도로입니다. 왜냐하면 느낌은 모든 정보가 통합될 수밖에 없는 고속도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자동차, 우리 기억이라는 자동차가 달리는 그 도로와 느낌이라는 겁니다. 느낌이라는 속에는 구체적으로 감정도 들어있고 이런 거예요. 그 다음 느낌을 브레인적으로 중요한 건 뭐냐면 느낌은 attention, 주의 집중을 하지도 않아도 일어나요. 내가 이 스튜디오에 딱 들어오면 느낌이 생기죠. 백화점에 딱 들어오면 느낌이 생기죠. 우리 사람을 만나면 느낌이 안 생길 수가 없잖아요. 통째로 생기잖아요. 그 사람을 주목 안 해도 생겨요. 저 코너에 있어도, 아니 뭐 단체로 40명이 가도 저 코너에 뭐 한 번 지나가도 그 사람은 느낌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당연한 느낌을 굉장히 의도적으로 생성하라는 거예요. 내가 아까 와서 이렇게 팍 이렇게 반응을 했잖아요. 그러면 느낌이 생겼잖아요. 저 사람, 느낌이 생기잖아요. 그 다음 내가 또 다르게 모드를 취하면 다른 느낌이 생기잖아요. 그게 바로 또 입체적 사고가 되는 거예요. 그럼 만약에 한 측면에 뭐 이렇게 봐갖고, 아, 저 사람 뭐 이렇게 뭐 어쩌고 하다가, 근데 다른 측면을 보면 완전히 다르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의 입체적 조망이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많은 사람을 굉장히 터프한 환경에서 가까이 해보면서 배운 거는 뭐냐 하면 사람의 어떤 성격이나 그 사람의 진면목은 한두 해만이 드러나는 게 아니다. 굉장히 어려운 상황을 몇 번 만나봐 볼 때마다 다른 측면들이 발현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입체적 사고고 느낌을 동반한 입체적 사고가 됩니다. 그래서 느낌이 없을 때는 느낌이 없는 사람 만날 수 있잖아요. 그럼 그 사람을 좀 흔들어야 돼요. 정서적 교류를 할 수 있도록 접근을 해야 돼요. 요약하면 긴 이야기 할 필요 없습니다. 결국 느낌이 모든 창의성의 고속도로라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기억을 아교포처럼 붙여주는 거라는 거예요. 연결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느낌이 풍부한 사람은 연결이 어마어마하게 빨라지는 거예요. 결국 느낌이 기억을 인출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느낌이 곧 창의성인 거예요.